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네즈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광훈이 형이 어, 엄청나게 큰 사건을 치러서 제가 이렇게 그 사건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사건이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건지 테러인지 범죄인지 어, 어디서 이런 광훈이가 나타나서 우리나라를 괴롭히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사건의 핵심 전광훈. 자, 그는 누구인가? 소속으로 따지자면 사랑제일교회, 청교도 영성훈련원 원장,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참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경력을 보자면, 어, 이승만 전 대통령이죠. 영화 제작 추진회 위원장, 대표회장을 맡았고, 뭐 우리가 흔히 알 수 없는 직책이죠. 이게 대체 무슨 회장인지 알 수는 없지만, 어, 위에서 놀던 분들이 한 자리 만들어서 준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 어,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이 전광훈 씨가 과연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아, 여러분들도 모두 알, 알다시피 팔월 십오일 우리나라의 광복절이죠. 광복절에 서울 한복판에서 광복절 집회를 주도한 사람입니다. 그것도 팔월 십오일 날 서울 한복판에서 이런 집회를 한다는 사상 자체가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이 사람은 대체 어떤 사람인지, 뒤에 과연 누가 있는지는 여러분들도 모두 아실 것 같습니다. 이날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대거 나왔으며 정오까지 삼백십오 명의 확진자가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이 전광훈 씨의 양성 반응이 일어나면서 더욱 사회가 혼란스럽게 되었습니다. 왜냐? 이 전광훈 씨는 마스크도 쓰지도 않았고 자기가 사용한 마이크를 옆 사람, 옆 사람, 옆 사람 수건 돌리듯이 계속해서 마이크를 돌렸었기 때문에, 어, 그 사람들은 모두 다 양성 반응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문제가 여기서 끝나느냐? 아닙니다. 거기 집회에 참가한 사람들 중에서 십분의 일만이 선별진료소에서 진료를 받았고 나머지는 모두 잠적을 해버린 상태고, 또 이 사람들이 가는 길에 어떤 사람들을 만났는지, 아니면 자기 집에 가서 또 어떤 사람들을 전도를 했는지, 또 그 지역에 어떤 교회를 갔는지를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황당한 것은 이 광훈이 형 전광훈 씨의 변호단에서는 어, 전광훈 목사는 자가격리 대상자가 아니다, 자가격리 의무를 위반한 사실이 없다 라며 어, 황당한 말들만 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자가격리를 하든 안 하든 어, 그것 또한 제가 알 바는 아니지만 왜 팔월 십오일 날 하필이면 아직도 코로나가 진정되지 않는 상태에서 전 세계가 혼돈에 빠져 있는 이 상태에서 집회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 또한 이 전광훈 목사를 변호를 하고 있다는 이 자체가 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뻔뻔스럽게도 이 변호단은 어, 앞에 팻말까지 붙이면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을 구속이 최고의 방역이라는 이런 헛된 야망만 가지고 나온 거죠. 대체 이 사랑교회는 어느 국가에 소속되어 있는지가 우리가 먼저 밝혀야 될 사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이 전광훈 목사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어, 미래통합당이죠. 그쪽에서 뒷배가 있는 건 거의 확실시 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미래통합당에서는 방어를 엄청나게 해주고 있는 상태이며, 또한 사랑교회 우리 뭐라고 불러야 되지 이 사람들을? 전도자들, 어, 광신도들, 어, 이런 사람들도 자기 우리 광훈이 오빠는 어, 아무런 잘못이 없어요. 우리 광훈 씨는 어, 정말 위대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어, 뭐 거의 광신도와 같은 그런 말들만 주저리 주저리 내뿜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우리 사회와는 전혀 맞지가 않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또 전광훈 씨 옆에는 엄마 부대인 주옥순 씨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이 주옥순 씨는 주옥 같은 말들을 많이 남겼죠. 아베 수상님 사죄드립니다. 아무리 씹어도 괜찮습니다. 제가 검색순위 일 위에 올라왔으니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자기가 무슨 유튜버인 양, 에스엔에스 스타인 양 아주 그냥 난리가 아닌 여자입니다. 뭐라고 욕이라도 하고 싶지만 욕을 할 수가 없어서 자꾸 말이 꼬이는 걸. 아, 정말 그런 심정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과 같은 심정이길, 어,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 두 마리들은 일본 사람인데 왜 자꾸 한국에서 자기네 나라를 홍보를 하고 자기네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이런 주작들을 하고 있는지, 어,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이자 문재인 대통령님이 대통령인 나라입니다. 어, 아베 수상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일본으로 건너가서 그쪽 국적을 따시고, 어, 그쪽에서 삼청교육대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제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다음부터는 제가, 어, 약간 다른 방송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한 번에 편집도 없이, 어, 약 오 분에서 십 분간 제가 생각나는 대로 그날의 이슈를 가지고 주저리 주저리 말이 끊기더라도, 어, 절대 편집하지 않고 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